진정한 귀중품은 딱 보면 아는 법이야, 친구. 값이 나가 보인다고? 괜히 그렇게 보이겠어? 이건 나만 가지고 있으랬는데 네가 마음에 들어서 주는 거야. 이건 무려 소금 평원을 건너서 온 거라니까? 고대의 내주 거야. 슈리마의 1급 비밀이지. 사막이 값을 매기는 건 언제나 정확하지. 거래할까? 쓸만한 물건인데? 가까이서 봐. 가짜 아니라니까? 그걸 값이라고 불러? 시간만 버렸네. 내 보물 가치가. 으아! 이거 엄청나잖아. 황제 폐하 덕분이야. 반짝거리는 것 좀 봐. 요즘 장사가 너무 잘 된다니까. 이런 건 눈에 넣어도 안 아프지. 메로우마크 상인들이 절대 안 믿을걸.
원하는 걸 찾아 나설 땐 어떠한 자비도 보여선 안 돼. 수많은 무덤과 도시, 그리고 그 사이에 놓인 것들을 목격했지. 여기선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뿐이야. 눈앞엔 온통 모래와 문제거리뿐이네. 이리야! 쫓아가! 밟아버려! 다들 비켜! 길을 잃었나? 용감한데 멍청하네. 내 사막에선 내 규칙을 따라. 떨어져 버렸어. 일어나! 아! 아! 또 그 낡은 수법이야? 뻔해도 너무 뻔한데. 공정한 싸움이 무서워? 오길 잘했는걸? 그래, 바로 이런 걸 원했어. 사막의 오아시스네. 역시 내 예상은 백발백중이라니까? 하, 역시 폭포 근처에서 뭔가를 봤다니까? 아, 저길 먼저 봤어야 한다니까? 놈들이 머리 좀 쓰는데.
오는 길에 유물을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?
아니, 전혀. 신경 써줘서 고맙네.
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셨나? 얼마면 돼? 내가 훨씬 높을걸? 아직도 그 늙은 모래주자를 타고 다녀? 내가 더 좋은 걸로 사줄게.
이 녀석은 하루 만에 사이파라지까지 갈 수 있는걸?
여긴 부패와 죽음의 냄새가 진동하는걸?
모험과 돈의 냄새가 난다는 말이지, 응? 오늘 시장 쪽은 어때, 카리마?
돈 많은 멍청이들 투성이지 뭐.
이빨과 발톱으로
네 입이 더 커? 아니면 악어 입이 더 커?
피 흘리게 해주마.
너 먼저 흘릴걸?
세상 최고의 3인조를 마주해라!
내 뜻대로만 풀린다면 다신 볼 일도 없을걸?